얻은 것은 이미 끝난 것이다. 기쁨의 본질은 그 과정에 있으므로. 보이는 것보다 많이 가지고 아는 것보다 적게 말하라. 내가 본래 정직한 건 아니지만 가끔 우연히 정직할 때도 있다. 지금이 제일 비참하다고 할 수 있는 동안은 아직 제일 비참한 게 아니다. 고마워할 줄 모르는 아이를 갖는다는 것은 뱀의 이빨보다 얼마나 더 날카로운지. 의심은 배반자이다. 의심하면 시도하는 것이 두려워져 얻을 수 있는 좋은 것을 얻지 못하게 만든다. 겁쟁이는 죽기 전에 여러 번 죽지만 용사는 한 번밖에 죽지 않소. 천국의 평화란 진정 정의롭고 자비로운 전쟁에서 칼을 드는 자들의 것이다. 내가 친절하자면 잔인해져야 해요. 그래서 나쁜 짓이 시작되고 더 나쁜 일은 뒤에 남습니다. 인내하지 못하는 자는 얼마나 불행한가. 천천히 아물지 않는 상처가 어디 있단 말인가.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가 현명하다고 생각하지만 현명한 사람은 자기가 어리석다는 것을 안다. 저는 저보다 정직하지 않은 그 어떤 노인보다도 정직하다는 것을 신께 감사드립니다. 이름이란 게 무슨 소용인가. 장미꽃은 다른 이름으로 불리워져도 똑같이 향기로울 게 아닌가. 저렇게 작은 촛불이 어쩌면 이렇게 멀리까지 비춰올까. 험악한 세상에선 착한 행동도 꼭 저렇게 빛날 거야. 침묵이야말로 기쁨을 전하는 최고의 전령이지요. 말로 할 수 있는 정도의 기쁨이라면 대수롭지 않은 것이지요. 영광이란 수면에 퍼지는 파문과 같은 것. 점점 넓게 퍼져 사라질 때까지 계속 커지지. 아, 이 사랑의 봄은 4월 어느 날의 변덕스런 영광을 닮았구나. 진실한 사람들의 결혼에 장애를 용납하지 않으리라. 변화가 생길 때 변하는 사랑은 사랑이 아니로다. 불어라 불어라 겨울바람아. 너는 배은망덕한 사람만큼이나 무정하구나. 내가 책을 좋아한다는 것을 알고 그는 내가 내 공작의 작위보다 더 소중히 여길 책들로 내 서재를 채워주었다.
진실된 희망은 빠르고 제비 날개를 타고 날아간다오. 희망은 왕을 신으로, 왕보다 못한 피조물들은 왕으로 만든다오. 나의 기도는 하늘로 비상하나 나의 마음은 지상에 머물러 있구나. 진정한 마음이 담기지 않은 기도가 어찌 천국에 다다를 수 있으랴. 신중함은 용기의 일부이니 나는 용기를 발휘해서 생명을 구한 것이다. 사랑이란 한 사람과 다른 모든 사람들 사이에 있는 차이를 심각하게 과장한 것이다. 위대함을 두려워 말라. 어떤 사람은 위대하게 태어나고 어떤 사람은 위대함을 성취하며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그들에게 위대함을 떠맡긴다. 고통스러운 슬픔으로 가슴에 상처를 입고 슬픔의 마음이 혼란스러울 때 음악은 은빛 화음으로 빠르게 치유의 손길을 내민다. 인간사엔 기회라는 것이 있는 법. 기회를 잘 타면 성공에 도달하지만 놓치면 인생 항로는 여울에 박혀 불행하기 마련이요. 사랑이란 한숨으로 일으켜지는 연기. 개면 애인 눈 속에서 번쩍이는 불꽃이요. 흐리면 애인 눈물로 바다가 되네. 그게 사랑 아닌가. 가장 분별 있는 미치광이요. 또한 목을 졸라매는 쓰디쓴 약인가 하면 생명의 활력을 주는 감로이기도 하네. 음악이 사랑을 살찌우는 양식이라면 계속해다오. 질리도록 들어 싫증이 나버리면 사랑의 식욕도 또한 사라지고 말 것이 아니냐. 다시 한번 들려다오. 아스라이 사라지는 선율, 귓가에 감미롭게 들린다. 흡사 제비꽃 피는 언덕 위의 미풍이 몰래 꽃향기를 훔쳐 싣고 오는 것 같다. 신이시여, 남자에게나 여자에게나 명예란 그들 영혼을 직접 빛내주는 보석이나 같습니다. 만약 누가 내 지갑을 훔쳐간다면 그건 쓰레기를 가져가는 셈입니다. 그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한때는 제 것이다가 이제는 다른 이의 것이며 수많은 이들의 손을 거치는 노예와 같은 것입니다. 하지만 만일 누가 내 명예를 빼앗아 간다면 비록 그 사람을 부유하게 만들지는 못할지라도 저는 참으로 초라하게 될 것입니다. 무릇 간결은 지혜의 본질이요. 정직만큼 풍요로운 유산은 없다. 용기의 핵심 부분은 신중함이다. 인간이란 습관 들이기 나름인가 보다. 강력한 이유는 강력한 행동을 낳는다. 죽느냐 사느냐 이것이 문제로다.
자기 자식을 알면 현명한 아버지이다. 죄 지은 이는 항상 의심을 버리지 못한다. 엉터리 싸움에 진짜 용기는 필요치 않다. 우리는 사랑하는 친구들에 의해서만 알려진다. 죽으면 만사청산이다. 사랑은 눈으로 보지 않고 마음으로 보는 거지. 그의 믿음은 그가 쓰는 모자의 유행처럼 변한다. 잘 있거라. 우리가 언제 다시 만날지는 아무도 모른다. 원래 좋고 나쁜 것은 다 생각하기 나름이다. 생각은 자유다. 죄를 짓고 잘 되는 사람도 있고 덕을 베풀고 망하는 사람도 있다. 지난 일은 어쩔 수 없는 바 슬퍼한들 이미 엎질러진 물이다. 모두를 사랑하되 몇 사람만 믿으라. 누구에게도 잘못을 저지르지 말라. 남은 것은 침묵뿐이로다. 누구에게나 결점은 있기 마련이지. 그분의 경우는 솔직하다는 게 결점이야. 사람은 누구나 주어진 일과 원하는 것이 있다. 비록 보잘것없을지라도. 그들은 위대한 언어의 향연에 초대받아 찌꺼기만 훔쳐왔다. 그러나 나는 당신의 성품이 걱정됩니다. 당신은 인정이 너무 많아요. 말 적은 이가 제일 좋은 사람이다. 인생은 백치가 지껄이는 이야기와 같다. 시끄럽고 정신없으나 아무 뜻도 없다. 인생은 같은 얘기를 또 듣는 것과 같이 나른한 사람의 흐릿한 귀를 거슬리게 한다. 만약 매일매일이 휴일과 같다면 노는 것도 일하는 것만큼이나 지루할 것이다. 친구라면 친구의 결점을 참고 견뎌야 한다. 우리 안에는 활기와 강력한 욕정이 자리 잡고 있다. 우리의 몸은 정원이요, 우리의 의지는 정원사다. 심판이 끝나도 진실은 진실입니다. 나는 때를 놓쳤고 그래서 지금은 시간이 나를 낭비하고 있는 거지.